간지러운 데 없으세요?
다. 전부 다. 아 뜨거! 아 차가!
아, 진짜.
담요 덮어줘야지.
담요까지 덮어드려야 돼요?
신발은 왜 덮음? 저게 나중에 어? 저, 저 부분이 나중에 반대로 돼가지고 손님 얼굴로 가면 어떡하려고. 눕혀줘야지. 목 받쳐줘야지. 목에 힘 빼세요. 뭐 힘 빼라고 얘기해줘야지.
힘 빼세요. 그게 아닌데.
아이고. 이렇게 하면 된다고.
아,
바로 써면 안 돼.
아, 바로 안 닦았어요.
어. 오른쪽으로 딱 돌려가지고 따뜻한지. 시계 차고 있어?
응.
시계 빼고 해야지. 자, 손목에다가 갖다 대고 온도를 체크해보세요.
어, 따뜻한데요.
응.
뜨거우세요?
뜨거워.
아, 뜨거워! 쏘리. 뜨거우세요?
뜨거워.
어, 다, 어, 다 뜨거운데.
손목에다가 체크해, 손목에다가.
죄송합니다. 이제 괜찮으세요?
네.
어, 머리 냄새나.
냄새 난다니.
이기 맞나?
나름 잘하고 있는데? 이 손에다 호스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어, 어, 그 들면은 들리잖아.
이 손에 넣어가지고.
그리고 목, 왼손으로 목을 받쳐. 이렇게 해서 여기 물이 안 넘어가도록. 뒤, 뒤, 어.
이렇게?
목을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호스가 들어가도 좀 더 들어줘도 돼, 거의.
이렇게? 아, 아, 오케이.
응. 응. 어, 잘한다, 잘한다.
머리 냄새나. <laughs> 고객님 며칠 안 감으셨나요?
하루밖에 안 됐거든요. 어제 감았거든요.
샴푸 펌핑 한 번 해요?
일단 한번 해가지고 거품이 나든 안 나든 일단 내는 동작 이렇게 해. 거품 잘 나네?
응, 한 번만 했는데.
어, 뒤에도 해줘야지. 어. 지금 테크닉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나 테크닉이야 이거.
<laughs>
<laughs> 어, 테크닉 아닌데.
어, 골고루 내는 작업을 먼저 하고 한번 헹굴 거야.
어, 헹궈야 돼.
어, 애벌 샴푸.
음, 애벌 빨래야?
응.
음, 이렇게 하고 헹궈?
어, 아야, 아야, 아야!
소리. 죄송합니다.
그렇지. 자, 이제 헹궈. 왜 우리 샴푸로 감겨줘야지. 왜 이걸로 감기니?
우리 샴푸가 어딨노? 아, 저기 있구나. 보이는,
아, 차가!
보이는 샴푸를 했다니. 깨끗하게 해줄게요.
대략 어느 정도 거품은 제거된 상태를 만들어야겠죠?
음, 죄송합니다.
아, 귀에 물 다 넣고 있어. 아야, 아야! 뒤에도 헹궈줘야지.
자, 그럼 이제 다시 본 샴푸를 들어가는 거야.
음.
오, 손에 이렇게 좀 비벼가지고. 응, 됐어. 오, 그래도 나름 구역을 좀 나눠서 <laughs> 도포를 했어. 이제 전체적으로 거품을 먼저 다 발랐죠. 충분히 거품을 내서 거품을 발랐죠. 좀 더 이렇게 뻔해.
너무 많은데 지금? 엄청 많네.
어, 왜냐면 하다 보면 없어지거든.
음.
뒤에도 해줘. 이제 다 된 것 같아?
응, 봐봐.
그럼 이제 이렇게 내가 미용실에 왔을 때 어떻게 해줬는지를 떠올려 보면서.
이렇게 또. <laughs> 이렇게 또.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 하던데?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도 하던데? 이렇게 하던데?
오, 잘한다, 잘한다. 아이, 잘한다.
하던데?
오, 잘하네, 잘하네. 음, 잘한다. 고개가 자꾸 들려있으면 손님들이 불편해해. 그럼 최대한 누운 상태에서 하고 뒤에 할 때만 들어주는 거야. 뭐해?
만들기.
<laughs> 어, 거품으로 모양 만들기.
이렇게. 어.
자, 동작을 좀 더 크게 크게 해보자. 오오오! 어, 잘한다, 잘한다. <laughs> 어, 잘한다. 아이, 시원해. 오오오. 잘하는데?
언제까지 해요, 근데?
시원할 때까지.
아, 뭐라고?
시원할 때까지.
시원하지 않니?
안 시원해.
시원.
<laughs> 오늘 안에 안 끝날 것 같아.
그러면 두피가 망가져요.
그럼 고개 돌린다고 말을 해줘야지.
여기 떨리게요. 이제 시원하지 않을까요? 머리가 자라라, 아, 자라라. <laughs> 머리 자라라. 두피 샴푸니까 자라라.
아, 샴푸 받는데 좀 피곤하네. 몸이 좀 경직되는 것 같은 느낌이야.
릴렉스 하세요. 간지러운 데 없으세요?
다. 전부 다. 음, 릴렉스.
어, 왜? 다 한 것 같은데요? 이제?
있잖아, 샴푸를 못한 애들이 샴푸 해주면은 미용실에서 간지러운 데 없으세요?
응.
이러면 전부 다 <laughs> 전부 다요? 이러면.
진짜 안 간지러울 때 됐는데. 아.
오, 잘한다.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어, 집에서 감을 때 어떻게 감는지 생각하면서.
집에서 대충 껍질 이렇게 열심히 안 감어.
어, 잘한다, 잘한다. 내 두피를 만진다 생각하고.
내 두피는 이렇게 만 헹굴게요.
네.
아, 차가! 아, 이거 안 차가운데요? <laughs> 따뜻한데? 이거 뜨겁다 할 거잖아요. 그냥 감으세요.
세수를 시켜주는 거야?
<laughs> 아이코 고객님, 아이코 뭐라 하셨네요.
아니, 그 젖은 <laughs> 이게 다 젖었는데 지금 이거. 그리고 코, 코를 여기 넣으라고 돼 있는데 이걸 왜 반대로 하는 거야? 뭐 이마 넓어.
어, 이마 살살.
이마 넓다고 완전 반대로 해주는 거야? 진짜.
아, M자라서 이렇게 생긴 거야? 어? 이렇게 코, 코.
알고 있어요.
풀 영상으로 유튜브 올려야겠다. 꾸덕꾸덕 헹궈진 것 같아?
응. 근데요, 트리트먼트 해요?
네. 아니?
아니요. 샴푸만 해요?
어.
음.
그만 일어나고 싶거든.
그래요, 트리트먼트 해드릴게.
안 해, 안 해. 야!
<laughs> 어, 미안. 어, 너, 손이. 어, 미안.
어, 아야!
어, 미안. 어, 미안.
어.
어, 미안, 미안.
아야!
밑에 또 헹궈야 되니까.
어.
음. 다 생긴 것 같아요.
이 손으로 들어, 머리를.
들어.
어, 그러고 나서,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들어야지.
이렇게 들어.
아니, 아니, 오른손에 손으로 넣고.
손을 넣고 들어.
어. 아니, 이 손으로, 이 손으로 머리를 들어. 이렇게.
들어?
어. 그러고 나서 손이 지나가야 돼.
이렇게.
아니, 이러, 얘가 이렇게.
아, 차가워! 에이.
손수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딱 받쳐서 들어.
아, 아, 이렇게.
어.
아. 아.
아, 배고파진다.
밖에 간식 드릴게요. 세수도 하셨어요?
아니, 계속 다 했다고.
안 한 줄 알았지.
아, 정말.
세상에. <laughs> 세수까지 시켜드려가지고.
아니, 더 닦고 있다 했는데, 물 뚝뚝. 아야야야야! 닦고. 아니, 더 닦고. 아, 이런 물 뚝뚝뚝 떨어진다고.
안 떨어진대요. 안 떨어지죠?
자식은 좀.
안 떨어지죠?
비켜라. 정말. 내 손을 왜 쉰 거야? 이거 막 물 들어. 어, 물 들어. 이게 뭐야 이게? 에. 잘했다.
그럼, 그럼.
수고했어요.